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철학과 과학의 뜨거운 주제인 자유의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자유의지는 존재할까? 있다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존재할까? 지금부터 짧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뇌에서 자유의지와 가장 관련이 깊은 부분은 바로 전두엽이에요. 전두엽은 우리가 결정을 내리고 충동을 조절하며 미래를 계획할 수 있게 도와주는 뇌의 핵심 영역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이유는 전두엽이 아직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반대로 전두엽이 완전히 발달한 어른들은 더 신중하고 복잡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자유의지는 뇌 발달과 함께 성장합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우리의 선택은 더 명확해지고 효율적이 됩니다. 과거의 실패와 성공이 우리의 판단력을 향상시키죠. 더 많은 경험, 더 강한 자유의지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유의지는 타고나는 것만이 아니에요. 명상, 자기 성찰, 습관 형성 같은 노력을 통해 자유의지를 강화할 수 있답니다. 노력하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죠. 정리하자면 자유의지는 전두엽 발달, 경험, 그리고 개인의 노력으로 달라질 수 있어요. 자유의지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강화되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여러분의 노력이 만든 결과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오늘도 주체적인 삶을 위해 노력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